야, 알랭, 알랭 세나에 또 뭐 한플랑? 한플랑 필수야? 엘비라랑 한플랑, 엘비라는 왜 들어가는 거야? 투지 맞기 때문에? 아, 상대 농세나 막아야 돼서 엘비라 넣어야 된다고? <laughs> 천재임? 야, 이 덱도 가도 돼? 여긴 농세나가 아예 없는데? 바폴만 피하라고. 아, 바폴 있으면 안 되는구나. 음, 아, 이번 덱이 개맛있어? 오케이, 해본다. 전열에 알랭 놓고 뒤에 세나 놓고 그 다음에 엘비라 넣으라고? 이대로 오토 가면 꽁승이라고? 해본다.
재밌구나.
농세나 아티 안 터지면 니가 진다고? 에이, 지랄하지마.
자꾸 괴롭히면 내 친구 부를 거예요.
히읗이응 울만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얘 왜 이렇게 세?
구웠어요. 걸 먹으면
제 알렌도 사만이에요. 검을 들어.
걱정하지 마.
아, 이렇게 스킬 못 쓰게 하는 거야? 저도 사만 알랭이요. 아, 고기랑 다 받으니까 그렇게 되는구나. 이거 누구 치냐 얘? 아우, 이거 살았어. 야, 근데 얘 왜 이렇게 세?
다 작은 물고기인걸요?
아니, 세나 왜 이렇게 센데?
식시간이에요.
아, 이거 못 잡았어.
내 너에게 귀한 정을 제가 친히 하사하니.
저 여기서 콤보 걸리는 거 아니에요?
없애버리리.
뭐 알아서 해결하나? 세나 죽었어.
잘 사라져주게.
<laughs> 야, 조졌는데? 야, 오토하면 죽잖아. 아, 기절 먹었어.
뭐하니? 갈게요.
오토는 안 되겠는데? 오토 풀어봐. 기다려봐. 이것 때문에 모르트 쓰는 거라. 야, 근데 이긴 거 같긴 해. 이거 어케지냐? 아, 오토 하자. 아, 이겼는데? 어. 뭐 스펙 차이야. 내가 상대보다 스펙 훨씬 좋은 거 같은데. 이겼어, 이겼어. 이거 오케이죠? 에이, 이겼어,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역해지는데 지는 법 삼.
안녕하세요. 시위 자료가 필요한데 모의전 한번 가능하신지요?
기다려봐. 야, 프로토 되는데? 속장향 기습시. 그럼 기다려봐.
신이네.
여기
난 엘비라가 아니라 바폴 쓴 그래야 한 플랑 자원도 같이 깎아서.
아, 바폴로 효저 바폴 이런 거 쓰나 보네. 엘비라가 근데 총알바지 다 해주네. 엘비라가 다 맞아주네. 그러니까 엘비라가 풀속성 딜바지 다 해가지고 좋긴 하네. Not bad, not bad. 아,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하르스티데 이런 거 들어가라는 거야? 혈카도 막냐 이거? 야, 근데 이거 하려면은, 아, 나 효저 바폴이구나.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야타도 괜찮아? 아, 생장판 때문에.
혼자서는 어려워도 둘이라면 해낼 수 있어요.
<gasps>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진짜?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
아, 데미지 좀 억소리 난다. 아, 오토 치니까 혈카 치네 이거. 아유, 아유 씨.
오른쪽, 다음은 왼쪽.
아, 이거 무의반격인데?
이젠 제법
오토 되냐 이거?
한난 님을 주지.
아니 무의, 아, 이거 이거 오토 하니까 좀 돌아가는데? 와, 씨. 야, 딜 억소리 나긴 하네. 야, 근데 나 죽을 애 없잖아 혈카한테. 죽을 애가 있나?
다 베어버릴 수밖에.
아, 이거 오토 되겠다. 어우, 야, 기깔 나네.
모르나요? 제 손... 아직이에요.
세나 좀 아프긴 하다. 아, 방증에 체력 애들 사만이어서.
갈게요.
근데 세나 근데 사망전대긴 하네.
때려줘야지.
어, 세나 근데 좀 사망전대긴 하네.
이리 오세요.
아니, 세나의 효자 챙기라고? 생명력만 챙기라며.
이게 바로
야, 근데 이거 개세긴 하다 진짜. 하르 세팅 거의 초토한데?
전 아직 휴가.
아, 이런 씨.
私にお任せください。
아, 이 사람 농세나 하려 그런다. 아, 넌 안 되겠다. 야, 다이암 깰까? 어? <laughs> 십만 원 내놔. 아, 미안하다. 한 번만 용서해다오.
루아가
아! 하느님, 대체 에픽세븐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놓는 게 맞잖아. 생퍼 여기에 둘 주고 전열엔 라이아 둬야 되고. 띵 띠리링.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네가 고른 알베도 농셰나 발사대가 되었다.
저항이네 이거. 야, 근데 밤릴리 때려줄 이유 없잖아. 테스트 할 거면. 근데 루아 때리긴 더 싫은데? 이거다. 추가타. 그렇지. 가자고.
알레시아, 지금이야. 땡 녀석들을 혼내줘.
와, 씨, 뭐야 이거!
거예요.
<laughs> 야, 갈 뭐야 이거!
여기 정성.
야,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라이아 생명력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굴복하지 말도록 승리를 쟁취하리라.
야, 왜 이렇게 세냐 근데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쌤? 아 진짜 왜 이렇게 쌤?
너 머리 함께해요.
치명타는 안 쳐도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치명타는 그냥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곤데? 이거 뭐냐? 이거 하트 이거. 치명타가 발생했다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 추가 피해. 각별한 우정 그냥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곤데? 라이아 좋은 것 같은데? 라이아 도도?
윈드족의 내일을.
야, 협공캐 셋 있으니까 그냥 무한으로 돈다. <laughs> 아, 근데 지금 내가 고른 캐릭터들은 진짜 실현할 때도 볼 것 같은데?
여러분과의
패시브 딜 때문에 덜 주목받는데 저거 일 스킬도 value 지사기임.
그니까 일 스킬 value가 돌았네. 아 이거 야, 그리고 이거 기각이 너무 좋다. 아니 이거 야 이거 이거 개맛있다 이거. 아니 앞사람한테 생퍼 떠넘기는 거 너무 좋다. 어 진짜로 진짜로. 따찌밴 해야 되지 않냐 그래도? 따찌밴 아 수호라서 괜찮나? 모르트 닫을까? 아니 근데 이러고 풀 안 닫는 거 좀 괘씸하네. 아 근데 맞자, 두 개라서 어차피 닫을 이유도 없긴 해. 풀밭 게임 됐다 풀밭 게임.
풀람이 바라던 세상의 팬픽.
이런 잔챙이가 들어왔네.
얘 일을 하든 삼을 하든 세나 내려온다는 거 아니야.
선택의 말로는
이거 희망의 포보르 모르트라고?
이토록 무섭단다.
포보르 모르트는 장점이 뭔데? 휴, 기절 걸렸는데 풀었어.
알았어. 넌 항상 내 곁에 있으니까.
오우 씨 뭐야 이거.
친구지?
우리 영원히 친구지? 그래 가자. 야 얘 해제하냐? 카시 잠깐만. 모르트는 어차피 무력화가 됐거든? 강불로 심한 좀 없애고. <laughs> 아니 따슈는 보루여가지고
이런 이런 무기의 무대예요. 다 같이.
이 새끼 죽이면 되잖아. 모르트 공포는 얘 다 구, 구 뭐냐 구루마로 왔고. 상처 한, 야 말했잖아, 따치 딜타임 딜템포 X나 내려서 괜찮다니까. 야 근데 얘 왜 이렇게 세냐 진짜? 지은 니은 센데요?
내 힘을 나누어 주지. 과연
아니 하르스틴 진짜 좁해네. 게다가 얘 피격 실어가지고 스택 개빨리 쌓이지 않나? 삼 누를 수 있냐 이거? 삼 절대 못 눌러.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너한텐
아니 괜찮아 얘들아, 이거 진짜 따치 괜찮다니까? 봐봐 딜템포 개느리잖아.
전 좀 다 같이 가요.
일로 와잇! 수신 완료.
지금 벌써 베니마루 제니와의 정상화당하는 중.
근데 나도 그 생각했음. 이거 베니마루가 십가불기야. 어, 나도 베니마루밖에 생각 안 했거든. 이게 추가 턴 개념이어서. 사실 베니마루 나오면 답 없을 것 같긴 해. 맛있는데? 일단 not bad. 하르세티 덱 상대로 not bad다. 야, 근데 어린 셰나 전열 체력 삼만 기준만 놓고 봐도 데미지 말도 안 되긴 하네. 어, 세다. 이거 이거 되게 세다. 도와줘가 말도 안 되긴 하네. 얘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하르세티, 일단 하르세티 초토화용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아레나도 해보고 실레나도 해봤는데 장점, 그 전열 풀 있다는 전제하에 스치기만 해도 소리 지르니까 속덱 막을 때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음. 늑덱전에서도, 늑덱전이라면 안 되겠다. 하르세티전에서도 나쁘진 않음. 아니, 하르세티전에서는 좋아 그냥. <laughs> 근데 단점, 밴가드에, 아까부터 근데 자꾸 밴가드에 왜 넣냐 그러는데 세나를 밴가드에 넣어놔야 제가 알베도랑 라이아를 고른 거를 보상받을 수 있잖아요. 안 그러면은 세나가 밴당했을 때 알베도랑 라이아 같은 애들이 너무 붕 떠버리는데 할 게 없어요. 어, 그래서 단점, 밴가드에 들어가야 함. 그리고 풀 세 개를 골라야 함. 이유는 풀 두 개 골랐는데 풀 일 밴당하면, 야 근데 풀 일 골라도 될 것 같긴 해. 아까처럼 하, 그 창리나브 같은 애들 있잖아. 더 치명적인 애들. 그런 애들이 있다는 전제하에 풀 한 개만 골라도 될 것 같긴 해. 단점, 밴가드에 들어가야 함. 그리고 풀 없을 때 템포가 많이 느림. 그냥 이게 너무 큰데? 현 메타가 템포가 빠른 메타여서. 근데 어린 셰나한테 지속회복 말고 방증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한데 그건 너무 사기 같고, 지속회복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약점이 좀 확실하다. 그리고 어 이게 바폴, 바폴한테 너무 약할 것 같아. 바폴만 만나도 아무것도 못하고. 총평, 그냥 무난보다 조금 더 좋은 정령사. 아, 무난보다 무난보다 더, 더 나은? 그리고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케이. 십 점은 아니고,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실레나 기준이고 아레나 기준으로 십 점 만점에 십 점 맞는 것 같아. 하르세티 그냥 멸망 수준.
아예 못 꺼낸다, 아예. 어. 아레나는 하레스티를 아예 못 꺼내서 이거 좋은 것 같아. 애니팡이 아예 사라져서 저도 아레나 잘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써보니까 너무 세지네요. 하레스티가 너무 쉽게 가버렸어. 아, 그리고 아티팩트는요, 아티팩트 풀돌 강요받는 아티라서 좀 그렇긴 한데 성능은 좋다. 아니 근데 풀돌 강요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너무 커요. 자신과 자신을 제외한 전열이잖아요. 이렇게 두 명. 이렇게 두 명 증가한다고 생각하면은 그 수치가 말이 안 되죠. 십, 십, 이십 퍼센트잖아요. 풀돌 아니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턴 종료 시 이거 안 터지면은 좀 껄끄럽긴 하네. 근데 안 터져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 세나가 턴 잡고 행개 내리니까 나쁘던데 그냥. 농세나 말고 다른 애가 낄 사람이 있냐고? 이거 중레이가 껴도 개맛있긴 해. 어떤 정령사가 껴도 괜찮긴 한데 이호기가 안 되거든 이게. 그러니까 한 파티에 두 개가 동시에 안 들어가가지고. 얘 방대기 넣는 거 별로. 얘 방대기 넣어도 좋대요. 그래서 어쨌든 총평은 이렇게 됐고요. 어... 캐릭터 연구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템을 좀 막 주긴 했거든요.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간이 좀 없어서 템을 막 주긴 했는데 캐릭터 자체는 무난해서 안 뽑으면 좀 아쉽고 뇌 빼고 쓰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뇌 빼고 쓰는 캐릭터가 이상한 거지 뇌를 끼고 캐릭터를 쓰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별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뽑으셔도 될 것 같아요. 도장, 도장 찍어 드리겠습니다. 이거 풀돌하고 적케이랑 스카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 지속 회복에다가 적케이 회복에다가 개맛있을 것 같긴 해. 그러면 이정령사는 확보됐거든? 디버프 케어도 셰나가 해가지고 낙월만 아니면 돼. 거기에 이제 뭐 창미나브라든가 라이아라든가 뭐 진짜 좀 길게 싸우는 애들 좀 고르면은 내가 볼 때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 아니야, 무궁무진해. 이게 너무 커. 얘 솔직히 이거 좀 느리게 차도 돼. 음, 자연속성이면은 투지를 사실 더 주는 거지 없어도 괜찮아. 어, 전혀, 그러니까 상대 광역기 많으면 그냥 꺼낼만해. 하르스티전에서 그냥 나올만해. 일스 협공 value가 너무 높고 이거로도 회복하고, 내가 볼 때 어린 세나는 솔직히 칠 점보다 조금 더 올라갈 거야. 연구가 좀 된다고 하면 지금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나는 이거 연구 될 것 같은데? 연구 좀 많이 될 것 같은데? 일스 협공으로 그래 적케이 같은 애들 불러도 되고 그냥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근데 얘 내가 볼 때 속도 세트 끼고 저항까지 좀 챙겨줘야 될 것 같거든? 얘가 점사당하는 구도를 적케이가 막아줄 수 있어서. 그러니까 랜덤 협공을 너무 퍼줘가지고 랜덤 협공 진짜 좋은 것 같거든? Not bad, not bad. 더 궁금한 거 없으시죠? 더 궁금한 거 없으면은 영상 마무리할게요. 음, 어쨌든 오늘 이제 에픽세븐 여기까지 하고 어린 셰나 리뷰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별일 없으면은 방화형 혹은 어린 셰나 이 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유바.